아, 아. 아, 마이크, 마이크. 목소리 들리십니까? 아, 아, 마이크. 아, 목소리 들리시나요? 할랄랄랄랄라. <clears throat> 음, 너무 일찍 켰나? 다섯 명. 다섯 명밖에 없네요. 다섯 명, 예, 세 명. <laughs> 사람이 없는데? 아, 아, 들어오신 분 있으신가요? 들어오신 분 있으시면 채팅 한번 달아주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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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마침 오늘 쉬어가려고 했는데 오늘 다행히 사람이 없군요. 근데 꼭 이런 말 하면 사람이 들어오던데. 아, 아, 마이크, 마이크. 아, 들어왔는데 나가려 하고 있었어요? <laughs> 아, 그 내일 라이브 하려는 건 맞는데 그 오늘 잠깐 킨 이유가 그 내일은 그러니까 여러분들 KMO 일 차가 내일 유월 십육일에 발표나잖아요. 그래가지고 뭔가 좀 여러분들이 질문, 그러니까 뭔가 질문하고 싶은 게 있지 않을까, 아니면은 뭐 좀 궁금한 주제 같은 게 있을 것 같아가지고. 네, 코송이님 안녕하세요. 그러니까 뭔가 좀 내일은 아무런 준비 없이 하기가 약간 애매한 게 어쨌든 KMO 일 차 끝나고 조금 여러 가지 변동사항이 있을 것 같잖아요. 음, 그래가지고 뭔가 좀 질문을 미리 추려놓으면은 제가 그거에 대해서 좀 준비해 오는 게 좋을 것 같아서요.
그지 않습니까? 좀 아무래도 미리 준비해 오는 게 낫지 않겠어요? 잠깐만요. 이거 좀 그래서 제가 조금 준비했던 주제들이 몇 개 있는데, 그러니까 제가 준비했던 주제가 일단은 첫 번째로 그 예전에 KMO 끝나고 그러니까 KMO 일 차에 분명히 내일 안타깝게 떨어지는 경우가 있는데, 그러니까 떨어지는 경우에 그 선행을 어떻게 나가야 되는가, 선행을 그러니까 어떻게 나가야 되고, 그 다음에 어, 어떤 교재가 있는지, 그러니까 요거에 대해서 내일 조금 준비를 해오려고 하고, 그 다음에 이거 말고 뭐 또 다른 것 좀 있을까요? 일단 지금 생각나는 거는 요 첫 번째 요거 준비해야겠다 생각을 하고 있고, 그 다음 두 번째로 뭐 좀 준비할 만한 거 있을까요? 막판 영재고? 근데 막판 영재고는 뭐 특히 뭐 딱히 다룰 게 없으니까 내일 설, 설명회가 아니라 라이브 방을 이제 내일 하려고 하는데, 아, 요거 말고는 딱히 궁금하신 주제가 없으실까요? 이게 사람들이 열한 시가 넘어야 좀 들어오는 편이라, 음, 뭐 없을까요? <laughs> 요즘에는 사실 입시가 뭐 다 끝물이니까 딱히 뭐 궁금하신 것도 없을 것 같긴 한데, 다른 게 뭐 특이사항이 있을까요? 없나? 정적. 흠, 뭐를 내일 준비해오지? 그래서 어쨌든 내일은 좀 뭐 특별한 주제가 없으면은 요거에 대해서 좀 주로 얘기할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KMO 일 차 떨어진 경우에 네, 선행을 어떻게 하고 교재를 어떻게 선정을 해야 되고, 더 나아가서 어차피 뭐 저는 이쪽 수업을 안 하니까 학원을 어떻게 선정해야 되나 뭐 이런 거? 뭐 그런 것도 하고, 아, 그 다음에 아, 그것도 좀 준비해 올까? 위너스 수업 설명도 좀 할까요, 이날? 이것도 좀 준비해 올까요? <laughs> 네, 이것도 좀 같이 준비를 해오고. 근데 참고로 선행은 수업이 없어요. 네, 이것도 좀 준비해 와야겠다. 네, 안녕하세요. 여름 특강 신청 블로그에 글 남겼는데 아직 KMO 근처 못 간 아이를 두고 있어서, 예, KMO 아직 진행 안 했으면은 그거 여름 특강 강의 도움 좀 많이 될 거예요.
네, 그래서 일단은 요거 두 개 내일 준비해 오고, 내일은 좀 오래 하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내일은 소요 시간을 어 이제 열한 시부터 한, 한 시까지, 새벽 한 시 정도까지 하려고 하는데, 뭐 학원이 보통 다 열 시에 끝나니까 그냥 열한 시부터 한 시까지 해버리는 게 나을 것 같아가지고, 뭐 이때 요거 주제하고 그 다음에 요거 주제하고, 네, 요렇게 하면은 내일 얼추 얘기를 다 할 수 있겠죠? 네. 아, 그 다음에 그것도 나중에 설명을 해야겠다. 그, 아, 이것도 이제 내일 공지할 건데, 제가 대치에서 현장 설명회를 하는데, 네, 대치 현장 설명회를 좀 진행을 하는데, 어, 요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그 수업 설명회거든요. 그러니까 수업만 설명을 하는 게 아니라 입시 전반적으로 설명을 할 건데, 그러니까 기반 베이스가 수업이에요. 그러니까 제 수업을 듣는다는 가정하에, 그러니까 내 수업을 뭔가 듣게 하는 설명회? 뭐 그렇다기보다는, 네, 뭔가 수업을 하는데 이유가 있는데 그 이유나 뭐 교재나 이런 거를 왜 그렇게 하는지를 얘기하다 보면은 결국에 입시에 대한 얘기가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대치해서 설-, 설명회를 할 건데, 제가 이거 일정도 내일 좀 구체적으로 공지를 좀 해드릴게요. 어, 그 학원은 아우라 학원에서 설명을 하기로, 설명회를 진행을 하기로 했는데, 이제 학원이랑 같이 설명회를 하진 않고 이제 제가 개인적으로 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뭔가 제가 드릴 정보는 사실 크게 없기 때문에 뭔가 학원 설명회인데 어쨌든 정보 전달 설명회인데 제가 특별한 정보를 알려드릴 게 없는데 정보 전달 설명회에 참가하는 건 좀 별로일 것 같아서, 예, 제가 그냥 자체적인 판단에 의해서 저는 제외시키고, 예, 제, 제가 안 한 거예요. <laughs> 학원이랑 사이 좋습니다. 예, 그렇게 하고 대치해서 현장 설명회를 좀 따로 할 계획이다. 뭐 잠깐 질문 좀 받으면은 수경콤 모의고사 보통 오십 점, 육십 점대 나오는데 오늘 삼십 점대 나온 거 별로 신경 안 써도 되나요? 뭐 내가 틀린 거가 어떤 유형인지를 좀 봐야 되겠죠? 근데 그거 좀 조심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영대비 공부할 때 좀 주의해야 될 게, 영대비 공부를 좀 주의해야 될 게 뭐냐면은, 이거는 학생이 좀 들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KMO 공부만 했으면은 사실 이거는 별 의미가 없는데, 그러니까 막판에 있어서 그러니까 영대비 공부가 사실 KMO 공부하고 똑같은데 그 영대비 공부만의 약간 조금 다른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뭐가 다르냐면은 그러니까 문제 풀이보다는 그 문제 해석이 조금 요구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문제 분석이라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언어 능력이 좀 필요한 영대비 문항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 가끔씩 영재고 파이널 하실 때 그러니까 일단은 기반이 뭐냐면은 문풀이거든요. 그 기반은 문풀이에요. 그러니까 이 문풀이라는 게 그냥 KMO 일 차 유형 같은 거? 그러니까 이런 게 기반이 돼 있고 그 다음 언어 능력을 키우는 건데, 너무 영대비 파이널 창의수학 같은 거를 집중을 해버리면은 언어 능력은 키운 것 같은데 막상 이 수학 문제 푸는 실력이 줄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조심해야 돼요. 그러니까 너무 독특한 아이디어에 집중한 문제들을 너무 많이 풀면은 이렇게 뭔가 내가 공부하는 게 뭔지도 모르겠고 좀 오히려 단답형 문항 같은 거는 실력이 떨어지는 경향이 가끔 있거든요. 그래서 이- 이거를 그냥 학생한테 들려주시고 뭐 이런 경우라면은 좀 본인이 경각심을 가지고 다시 당기셔야 되겠고, 뭐 그게 아니라 그냥 내가 좀 실수를 한 거면은 뭐 상관없고 뭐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영대비 공부가 좀 되게 위험해요, 문제가. 왜냐하면은 국어적인 능력을 많이 요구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문풀적인 실력이 충분한 상태로 국어적인 능력을 키우면 좋은데 국어적인 능력에 집중하다가 문제를 푸는 능력이 줄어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게 아닌가를 조금 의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뭐 요렇게 하면 되고, 어, 갑자기 또 좀 많이 들어왔는데 여러분 설명회를, 아니, 설명회가 아니라, 아니, 설명회 아니에요. 그냥 라이브. 설명회라 그러면 너무 거창할 것 같아서 그 내일 KMO 일 차 발표잖아요, 여러분. 네, 그래가지고 오늘 안 하고 내일 열한 시부터 한 시까지 요 그냥 라이브 질문 받기 요거를 진행을 하려고 하는데, 지금 여러분들한테 주제를 좀 추천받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첫 번째 주제는 KMO 일 차를 떨어졌을 때 선행을 어떻게 해야 되고 어떤 교재를 해야 되는가, 그리고 플러스 뭐 어떤 학원들이 있는지, 그 다음 두 번째로는 제 수업 설명 같은 거, 요거는 간단하게만 할게요. 참고로 첫 번째의 경우에 제 수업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를 제가 정직하게 말한다는 거지, 예, 첫 번째를 말할 거니까 두 번째에서 뭐 첫 번째를 유도한다 이게 아니라 첫 번째의 선행 수업이 애초에 저한테 없어요. <laughs> 그 다음 세 번째는 뭐 수업 설명이 언제 할 건지 뭐 공지해드리고, 수학을 잘한다라는 건 어떤 걸 의미하냐고요? 수학을 잘한다는 거는 저도 모르죠. 근데 이제 그냥 입시 기준으로 생각을 한다면, 그러니까 입시 기준에 수학을 잘한다는 거는 수학을 잘한다가 아니거든요. 근데 입시 기준에 있어서 수학을 잘한다라는 말은 그냥 출제자의 의도를 파악할 수 있다. 요거하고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좀 뻔한 소리인데, 그러니까 요게 그냥 입시 기준의 수학인 것 같아요. 출제자의 의도. 그러니까 그 사람이 이 문제를 왜 내고 이 문제의 난이도에 해당하는 이 수학 문제의 수준. 그러니까 그게 뭐냐면은, 그러니까 뭔가 문제를 저희가 풀 때 되게 중요한 건데, 내가 푸는 시험에 대한 난이도를 정확하게 파악을 하고 그 다음 응시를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영재고 지필고사를 시험을 보는데 고등부 케이엠오에 나온 내용을 내가 갖다 쓴다? 그러니까 그 얘기는 내가 지금 문제를 잘못 풀고 있다는 소리거든요. 뭔 말인지 아시죠? 그러니까 문제를 봤을 때 내가 시험을 보는 해당하는 난이도가 어느 정도인지 파악을 할 수 있고 그 해당하는 실력을 끄집어낼 수 있냐, 즉 출제자가 어떤 의도로 수학 문제를 출제를 했냐, 그게 수학을 잘한다는 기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입시 기준으로. 근데 이제 성인에 대해서 수학을 잘한다는 소리는, 그러니까 저도 성인이 되기 전까지는 요건지 알았는데, 이제 제가 옛날에 아, 또 밝히면 좀 그런데, 처음에 들어갔을 때가 이제 수학과 쪽이었었는데, 그러니까 수학을 성인이 돼서 해보면은 어 그러니까 여기는 출제자의 의도라는 게 없잖아요. 뭐 난이도도 있고, 예를 들어서 내가 수학을 전업으로 삼으면은 뭔가 결과가 없는 거에 대해서 내가 꾸준한 게 필요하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생각했을 때 이 성인이 되고 나서의 수학을 잘한다라는 거는 뭔가 답이 없는 문제에 대해서 꾸준히 탐구하는 능력이 있냐 없냐, 저는 그거라고 느꼈어요. 특히 왜 그거라고 느꼈냐면은 뭐 중고등학교 때 수학 쪽으로 재능이 있던 친구들, 서울과고생 아이엠오 레벨 애들, 그 친구들이 막상 수학과를 가서 성공하는 케이스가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대부분 순수 수학 계열이 아니라 뭐 다른 쪽으로 가기 때문에 어 그런 거를 좀 빗대어 봤을 때, 그러니까 성인 상태의 수학을 잘한다는 거는 예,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뭐 애초에 제가 그거를 판단할 레벨이 되지도 않고, 근데 이제 입시 기준으로 봤을 때는 출제자의 의도를 파악을 하고 적정 난이도를 파악하는 게 네, 수학을 잘한다라고 얘기할 수 있다.
여러분 질문은 내일 하시고 <laughs> 내일 혹시 궁금한 주제 없어요? 여러분 안 떨리십니까? 내일 KMO 일 차 발표해요. 안 떨려요? 저는 떨리는데. 아이가 이과 가려고 하는데 이게 문해력을 키워야 하는지 케이엠오도 결국 이론 쓰는 거 없이 카운팅이 많다고 어디에 맞춰 공부하는 게 좋을지. 케이엠오는 카운팅이 많은 게 많은데 카운팅이 많은 거는 KMO 일 차만 그래요. 예, KMO 일 차만 그렇습니다. 그리고 카운팅은 어떻게 보면 노가다인데 그냥 제 생각에 솔직히 어느 정도 두뇌만 되면은 수능 수학 같은 거는 그냥 다 노가다예요. 제 기준에서는. 뭐 특별히 머리 쓰는 것도 없고, 예, KMO 일 차보다 오히려 저는 노가다가 K, 수능이 더 심하다고 보기 때문에 <laughs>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근데 문해력을 좀 키워야 되는 건 맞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문해력을 키우려면은 뭐 어릴 적부터 토론이나 뭐 국어 같은 거를 좀 많이 하거나 아니면은 KMO 이 차를 좀 제대로 하다 보면은 문해력이 좀 자랍니다. 어, 자, 아무튼 잠깐 질문을 받았고 내일이 KMO 일 차 발표인데 학원마다 점수 측정대가 다르죠. 제가 생각하는 거는 커트라인이 오십사에서 오십육에서 걸칠 거다라고 보는데 사실 냉정하게는 그냥 오십오 정도가 딱 좋은 것 같고 뭐 오십육까지도 좀 보고 있긴 한데 사실 오십육까지도 안 가지 않을까라는 게 조금 제 생각이 있거든요. 물론 지켜봐야 되겠지만. 네, 근데 이번에 대다수 학원이 오십사에서 오십육, 딱 하나의 학원만 오십칠에 걸쳐 있던데 과연 이 학원이 맞을 것인가 아니면 다른 학원이 맞을 것인가. <laughs> 약간 이 경쟁도 좀 있겠죠. 경쟁이라고 할 건 없지만 저는 좀 내심 떨리고 있습니다. 음. 뭐야, 내일 하려고 내일 거 질문 받으려고 했는데 계속 또 질문이 오네요. <laughs> 자, 마지막으로 질문 받고 오늘은 그냥 여기서 마치고 내일 저녁 열한 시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뭐 오늘 특별히 일이 있는 건 아닌데 그냥 라이브를 안 키기도 애매해서 그냥 잠깐 켰어요. 지금 초오에 케이엠오를 시작하려 하는데 영과고 갈 정도의 수감이 있다고는 판단... 아니 초오인데 무슨 수학 감각이 있고 뭘 그래요. 아니 너무 대치동에 찌들으신 것 같은데 <laughs> 그 대치동은 맨날 그러죠. 대치동은 초등학교 삼 학년 사 학년한테도 얘는 재능이 있고 없고를 따지고, 대치동 학원들 보면은 그게 그 좀 크잖아요. 학생의 수학적 감각이 이 정도인데 너가 제대로 하지 않아서 애를 잘못 키웠다. 그 요즘에 그렇게 홍보를 하시는 분들이 좀 많던데 <laughs> 예, 아직 초오는요. 수학적 감각이 있고 없고를 따지기는 힘들고요. 수학적 감각이 있고 없고는 사실상 케이엠오를 진입하고서 거기서 어떻게 공부를 하냐. 그러니까 단순히 수학 실력만이 아니라 어느 정도의 회복 탄력성까지 봐야지 이 수학적, 수학적 그 감이 있냐까지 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뭔가 수학에 대해서 어려운 거를 봤을 때 낙천적으로 생각을 하는 친구가 있고 거기에 대해서 엄청나게 스트레스를 받는 친구들이 있어요. 근데 단순히 수학을 잘해도 이 엄청나게 스트레스를 받는 친구들은 한계가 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거를 봐야지 아직은 초등학교 오 학년인데 무슨 수학적 감각이 있고 없고를 따지기는 너무 일러요. 거기에다가 그러니까 어릴 때 케이엠오를 들어가는 게 아니라 제가 생각하기에는 케이엠오를 공부하기 전에 그 전 과정을 어떻게 잘 끝내놓냐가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초오인 상태로 케이엠오를 들어가도 되겠지만 내가 예를 들어 공수가 조금 부족하다 싶으면은 최소한 대수까지를 진도를 나가고 그 다음 케이엠오를 진입하는 거를 추천하고 그 전에 기반을 잘 다져놓은 상태로 케이엠오를 진입을 했을 때 그때를 봐야죠. 그리고 제가 봤을 때 케이엠오의 공부 기간은 어, 최대가 이 년인 것 같습니다. 그 이상은 끌면 안 돼요. 제 생각이에요. 뭐 삼 년, 사 년 끌어도 되는데 뭐 여러분이 뭐 공짜로 학원 다니는 것도 아니고 돈 내는 학원비하고 이런 거 그 시간에 뭐 영어나 국어 이런 공부 다른 투자성을 생각을 해봤을 때는 최대한 이 년으로 잡는 게 좋다. 그리고 제 기준에는 최대한 늦게 들어가는 게 좋다. 그러니까 초육, 초오는 제가 봐도 너무 일러요. 초육쯤에. 학년별로 일 차 몇 점까지는 그래도 다시 도전해봐라 이런 얘기 해주세요. 내일. 좋, 좋습니다. 그런 거 오늘 나오길 바랬어요. 그러니까 점수대별. 그러니까 점수대별 어, 뭐 공부 방향. 근데 사실 점수대별로 보기는 좀 그렇고 그러면 차라리 그걸로 갈게요. 어떤 문항을 틀린, 틀렸는가에 대해. 어떤 문항을 틀린 걸까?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은 사실 학생들은 다 알 텐데 부모님들은 얘가 정말 실력이 없어서 못 푼 건지 아니면은 그냥 실수한 건지 구분하기 힘들다 그러, 힘들잖아요. 왜냐하면 애들의 심리는 자기들이 그냥 틀린 거여도 자기가 실수해서 틀렸다 그러거든요. 그래서 그게 실수로 틀렸는지 진짜로 틀린 건지 부모님들은 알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제가 그런 거에 대해서도 좀 정리해서 올 테니까 네, 좋은 얘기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쉽게 생각을 하면은 제 생각은 그래요. 뒤에 거에서 네 개 이상을 맞췄는데 앞에서 세 개 이상 틀렸다 하면은 이거는 그냥 그날 재수가 없던 겁니다. 그러니까 뒷장에서 네 개 이상을 맞추고 앞장에서 세 개 이상을 틀린 거는 실수가 맞아요. 근데 이제 그게 아니라 앞장에서 틀리고 뒷장에서도 어느 정도 맞춘 게 없으면은 실력일 가능성이 크죠. 뭐 그런 거 감안해서 내일 좀 준비 좀 해올게요. 제가 이번 주부터는 평일에 학원을 좀 안 나가거든요. 저번 주까지는 평일에 학원을 수업을 좀 나갔는데 이번 주에는 평일에 수업을 안 나가서 어, 화요일하고 목요일에도 정규반 추가 수업 공짜로 있고 <laughs> 예, 뭐 이런저런 수업이 계속 잡혀 있어서 이번 주는 학원도 안 나가고 네, 그냥 뭐 인강으로 사람들을 다 접근할 것 같습니다. 그 이제 한 칠, 팔월까지 칠월, 유월에 학원을 출, 출강할 일이 지금 별로 없어가지고 네, 자 앞으로 좀 온라인으로 여러분들 많이 뵐 수 있지 않을까 뭐 그렇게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저번 주인가? 유월 모의고사가 끝나가지고 저저번 주죠? 네. 뭐 그렇습니다, 여러분. 뭐 나머지는 내일 질문 받을까요? 혹시 뭐 오늘 정말 궁금하신 거, 근데 여러분들 일 번 질문 궁금하긴 해요? 일 번 궁금하긴 하십니까? 그러니까 사실 일 번을 할, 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그 재학생들 중에서 KMO 떨어진 친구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친구들 때문에 하는 거라서 음, 여러분들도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면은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내일은 일 번에 좀 주력해서 설명을 좀 많이 해드리도록 할게요. 음. 선생님 아우라 설명회 언제인가요? 어, 날짜 보고 있는데 그 아우라 학원에서 설명회를 하잖아요. 그 이후에 할 겁니다. 네, 그 이후에 설명회를 할 거예요. 근데 수업 설명회인데 제가 다른 학원들 때문에 사실 아우라 학원에서 <laughs> 수업을 한다고 공지는 했는데 그 제가 평일에 비울 수 있는 시간이 이틀밖에 안 되거든요. 나머지는 이제 다른 학원이 또 있어가지고. 그래서 사실 수업이 하나밖에 없어요, 여러분. 수업 설명이라고 하기도 좀 애매한 게 여러분 수업을 하나밖에 안 합니다. 사실 이게 무슨 수업 설명이야. 이거 돈도 못 벌어요, 여러분. 수업 한 개에서 돈 얼마나 법니까?
근데 <laughs> 근데 제가 왜 수업 설명회를 하냐면은 어쨌든 수업 얘기를 하는데 뭔가 정보 전달이라는 취지로 여러분들을 부르고 싶지 않아가지고 <laughs> 예, 수업 듣고 싶은 사람도 오라 해놓고 이제 거기에서 좀 도움되는 <laughs> 정보 있으면 얘기를 하고, 예, 수업 설명인데 수업을 하나밖에 안 해요. <laughs> 반이 한 개밖에 안 합니다. 이거를 하는 게 맞나 싶은데 뭐 그래도 최적의 효율을 위해 <laughs> 네, 뭐 그렇습니다. 평일에 그것도 하루 네 시간밖에 <laughs> 시간이 안 나요. 네 시간. 그래가지고 아마 수업을 금 일로 잡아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참 그래도 재밌을 것 같아요. 학원도 재밌고 사람들도 좋고 무엇보다 원장님이 좀 좋아가지고 뭔가 제가 이 학원에서 일을 안 하게 돼도 뭐 하겠지만 좀 학원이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뭔가 영재고 내신 학원 치고 되게 좀 좋은 학원인 것 같아요. 뭔가 정직한, 정직한 느낌이 좀 있습니다. 뭐 제가 정직하다 그러면 뭔가 또 싸가지 없는 것 같긴 한데 <laughs> 그, 그 얘기가 아니에요, 여러분. 그냥 좀, 예, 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뭐 교무실 들어가면 항상 교재 만들고 있어요. 전 그런 거를 되게 좋아해가지고. 예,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 여러분. 내일 봐요. 네, 오늘은 그냥 딱히 저도 시간이 비어서 그냥 잠깐 켰고요. 내일 저녁 열한 시에 준비 이빠이 해가지고 뵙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좋은 한 주 보내시고 내일 봐요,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화이팅입니다.